Trees, big trees. The trees that was born in one hundred years ago. 어? 또 왔나 보네, 새로운 팀이. 음흠. 寒い。寒くて寒くてたまらない。たまらない。寒くて寒くてたまらない。寒くて寒くてたまらない。あー、月曜って。寒い。で。 가시나무. 안녕하세요. 얘가 나이가 되게 많은데 사백 년 정도. <laughs> 얼마나 좋은 마음을 품고 있길래 이렇게 오래오래 살아계세요? 네? 아마 내가 죽고 나서도 여기 살아계시겠지? 그쵸? 하... 빠밤. 아, 내일 눈 오면, 근데 하늘에 눈 올 것 같은데. 눈 오면 운전 어떻게 하니? 미치겠다, 진짜. 졸라 빨리 나가야겠다, 내일. I'm so scared to drive in a snowy day. Hold on. Trees. Wow, Christmas tree. It's already set up then. 뭘. 왜 이렇게 크리스마스 느낌이 안 나지? 어? 게스트하우스. 새로운 팀이 오셨나 보네. 불 켜진 거 보니까. 아이고. 여기 해외 예술가들. 이차, 이차, 이차. Oh my God. Wow, nobody is here. Oh my gosh. Oh my, oh my. 아, 아, 아직 가을이네, 여기는. 와, 예쁘다. 와우. 와우. 나도 트리 꾸려, 꾸며야겠는데? 그러고 보니까. 와, 이렇게 촛불처럼 나오는 전등도 있구나. 음. 근데 촛불처럼 보이지만 진짜 촛불은 아니잖아. 타들어가지 않잖아. 타들어가는 게 이쁘지 않을까? 타들어가서 사라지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coughs> 와우. 와우.